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질경이 나물 드셔보셨어요? 저 질경이 나물 먹어본 기억이 없어요. 장아찌는 옛날에 엄마가 담가서 맛봤는데요. 질경이 나물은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나물로 볶아 먹으면 굉장히 맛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질경이 뜯으러 왔는데 요즘은 질경이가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그리고 질경이는 이상하게 지저분하고 사람들 많이 다니는 데서 나더라고요. 근데 제가 청정지역에서 질경이를 발견했잖아요. 여기 농장인데 사람도 안 다니고 차도 안 다니는 곳에 질경이가 너무 많아요. 군락지예요. 질경이 한 접시거리 뜯어볼게요. 와, 이거 보세요. 이 질경이가 지금 연하게 이제 올라오잖아요. 와, 열심히 뜯어봐야겠네요. 질경이 메스. <laughs> 카메라도 잡을게요.
뭐였죠?
와, 이거, 와, 질경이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질경이가 이렇게 어릴 때 먹어야지 부드럽다고 하더라고요. 질경이하고 망초하고 같이 있으니 헷갈리다. 좀 깊이 뜯어야겠네. 응? 알겠다. 이제 감 잡았어. 아이고, 이거 봐. 좀 깊이 깊이 뜯어야겠어요.
이건 망초야, 이건. 아, 지난번에 왔을 때는 하나도 안 나왔더니 얼마 만에 왔더니 이렇게 다 나왔네. 얼마나 깊이 잘라야 되는 거야? 깊이 넣어야 되네, 칼을. 이게 지금 되게 비슷한 나물들이 막 같이 있어가지고 비슷해 보이다. 여기. 아, 좀 깊이 넣어서 잘라야 되겠다. 이렇게. 아, 여러분들 질경이 보세요. 질경이 어떻게 생겼는지 다 아시죠? 다 다듬었어요. 이제 나물로 만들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질경이 청정지역에서 뜯어왔어요. 이거 나물 볶음하면 맛있다고 했거든요. 저 나물 볶음 해보려고요. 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질경이 나물. 얼른 해볼게요. 질경이 나물 들어갑니다. 질경이라 좀 질길래나요? 대파, 마늘, 소금, 들기름.
질경이 나물 볶음이 완성됐습니다. 저 질경이 나물 데쳐갖고 볶았어요. 이거 볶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볶아봤어요. 질경이 나물 처음 먹어봐요. 저 장아찌는 옛날에 먹어보고 제가 또 작년에 담갔었거든요, 장아찌를. 질경이의 효능이 되게 좋다고 하는데 나물 맛은 모르겠는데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무슨 맛이지? 나물이 쫄깃쫄깃해요. 밥에다 좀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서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밥에다가 질경이 나물 볶음이에요. 그냥 아무 맛이 없어요. 나물이 그냥 막 특이할 만하게 맛이 없네요. 이 질경이를 지금 연할 때 뜯어서 고추장에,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냐면 살짝 데쳐가지고 건조를 꾸덕꾸덕하게 살짝만 물기 마를 정도로 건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추장에다가 얘를 박아놔요. 그래서 이렇게 한 몇 개월 숙성시켜가지고 그거를 다시 꺼내서 참기름이랑 깨랑 뭐 이렇게 좀 양념을 해가지고 드시면 정말 맛있거든요. 와, 그거 여름에 입맛 없을 때 물 말아서 이렇게 올려 드시면 진짜 맛있는데, 이거 질경이나물 좀 맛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아쉽다. 저 이거 거기 청정지역에 가서 일부러 뜯어온 건데.
이 나물이 또 먹고 싶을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장아찌는 담그고 싶어요. 우리 애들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밥도 그만 먹을래요. 밥 안 먹을래요, 저. 좀 아쉬워요, 여러분. 질경이 나물, 전 되게 맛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상상했던 그 맛이 아니에요. 저 밥을 안 먹을래요. 질경이 뜯어서 저희 장아찌 한번 담가보시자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